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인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텔은 지금 매우 유동적인 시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 한때 외계인이 만든 칩이란 명성을 누렸던 인텔은 이제 제조 파트만 놓고 보면 선두권에서 완전히 밀려 있습니다. 이 팹 겔싱어가 대변화를 이뤄내기 위해서 절치부심이지만 당장 큰 변화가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실적도 좋지 않습니다. 이 겔싱어는 최근 Investor Day에 나가서 인텔이 앞으로 삼 년간 계속 마진이 줄어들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파운드리 사업 재진출, 아직 그 성공 여부가 불투명한 미세공정 개발 등등을 고려할 때 앞으로 이, 삼 년은 인텔에 매우 힘든 시기가 될 것임을 밝힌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인텔은 인텔인데요. 인텔은 지난해 공정 노드 명칭까지 바꾸면서 도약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TSMC 삼성의 칠 나노와 비슷한 공정을 인텔의 십 나노 SuperFin으로 부르고 이후에 나오는 제품은 인텔 칠, 인텔 사, 인텔 삼, 이십오 옹스트롬 등으로 명명하는 식입니다. 아, 트랜지스터 밀도가 떨어지는 경쟁사들이 아, 자신의 첨단 노드가 최고라고 우기자 이런 식으로 공정 노드를 손본 것입니다. 아, 지금은 미세공정 개발과 양산에서 밀리고 있지만 아, 스택형 forksheet 트랜지스터로 불리는 기술을 활용해서 아, TSMC 삼성을 일거에 제치겠다는 인텔의 야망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실 인텔이 재도약을 모색하고 있는 시기도 절묘한 측면이 있는데요. 미국이 바로 다시 이 반도체 제조 강국을 모색하면서 인텔을 그 선봉에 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최고 강대국이자 이 반도체 원천 기술을 대부분 손에 쥐고 있는 미국을 등에 업은 인텔은 혁신의 룰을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텔을 주시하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를 다시 꺼낸 것은 최근 팹 겔싱어의 온라인 컨퍼런스 연설 때문입니다. 예, 겔싱어는 이 자리에서 인텔이 차세대 반도체 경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면서 세 가지 기술이 승리의 키가 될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 세 가지는 RibbonFET, PowerVia, High-NA 이유브이 장비입니다. 이 세 가지 기술적 수단을 발판으로 인텔이 다시 TSMC 삼성을 제치고 최고의 자리로 올라설 것이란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그 아시다시피 RibbonFET은 게이트가 채널을 감싸는 방식인 지에이에이, 즉 Gate All Around의 인텔 자체 네이밍입니다. 인텔이 자체적으로 그렇게 부르는 것이죠. 지에이에이를 RibbonFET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 세 면을 감싸는 FinFET보다 닿는 면이 한 면 더 늘어납니다. 보다 세밀한 전류 조정이 가능해서 전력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 PowerVia는 후면 전력 공급망을 뜻하는데요. 기존에 함께 배치되어 있던 파워선과 신호선을 분리했습니다. 아, 기존에는 전력을 공급하는 파워선, 그리고 신호를 전송하는 신호선이 수십 층의 메탈 레이어에 함께 들어가 있어서 신호가 매끄럽게 전송되지 못하고 노이즈, 노이즈가 있었습니다. 야, 그래서 인텔은 신호선과, 신호선과 파워선을 분리해서 파워선은 실리콘 기판 후면에만 배치했습니다. 이 아파트로 이해하시면 쉬운데요. 기존에는 그 이십 층 아파트가 있다면 파워선과 신호선이 함께 있어서 신호 전달에 어려움이 있었다면 이제는 파워선을 지하에만 배치하고 신호선은 지상층에만 배치해서 보다 효율적인 신호 전송이 가능하도록 한 것입니다. 그 하이나 이유브이 장비 같은 경우는 파장을 활용해서 회로를 그리는 빛의 왜곡을 최소화하고 회로를 더 미세하게 구현할 수 있게끔 하는 이유브이 장비, 이유브이 장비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이 겔싱어가 인텔을 다시 세계 최고로 밀어 올리게 만들 혁신 기술 세 가지를 언급했는데요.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십 옹스트롱, 이 나노에 쓰이는 기술이라는 점입니다. 일 옹스트롱이 영 점 일 나노니까 이십 옹스트롱은 이 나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RibbonFET, PowerVia, High-NA 이유브이 장비 등은 모두 인텔의 제조 로드맵상 이 나노부터 제조, 어, 적용되는 기술들입니다. 기술과 장비입니다. 그 RibbonFET은 어, 다른 말 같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에이에이를 인텔이 다르게 부르는 용어일 뿐입니다. 이미 삼성은 삼 나노에서 아, gate all around를 적용하지만 인텔은 이 나노부터 받아들입니다. 이 PowerVia도 한 묶음으로 마찬가지로 적용됩니다. 인텔은 High-NA 이유브이 장비 같은 경우 그 에이에스엠엘로부터 가장 먼저 주문했음을 마케팅한 적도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이 나노를 해내서 최고로 올라서기 위해서 인텔이 백방으로 노력하고 있음을 대내외 가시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그 인텔의 현실을 보면 답답한 측면이 많습니다. 인텔이 현재 그 양산 중인 최고 미세 공정은 삼성 티에스엠씨의 칠 나노 수준인 십 나노 SuperPIN 공정으로 만든 공정입니다. 이제야 그 처음으로 이유브이를 활용한 공정인 인텔 사 나노를 적용한 씨피유인 Meteor Lake를 어, 내년에 양산한다는 목표지만 양산 일정이 아직 계속 밀리고 있어서 내년 하반기, 그것도 연말에 가까운 하반기에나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외신에서 아, 스펙과 사양이 일부 그 공개되고 있는 십삼 세대 씨피유, 랩터 씨피유 같은 경우도 그 호평을 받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제대로 양산될 수 있을지는 더 지켜봐야 합니다. 인텔이 여태껏 아, 그런 문제를 보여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 칩을 발표하는 것과 차질 없이 아, 칩을 양산해내는 것 간에는 상당한 기술적 괴리가 있고 인텔은 그 함정에서 완전히 빠져나오지 못한 상태입니다. 원래 목표는 높게 잡는 게 맞지만 그 목표를 달성할지 여부는 현실의 퍼포먼스를 통해서 가늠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의 인텔은 변화를 위해 몸부림, 몸부림치고 있는 단계로 아직 시장에서 검증받아야 할 게 너무나 많은 상태입니다. 아, 과연 인텔이 아, 겔싱어의 공언대로 잘 해낼 수 있을지 아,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